정동원의 할머니가 큰 충격에 빠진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정동원의 부모님이 갑자기 카페를 팔고 서울로 이사하게 되면서 할머니는 슬픔에 잠겨 거의 실신할 뻔했습니다. 정동원은 촬영 도중 이 소식을 듣고 큰 충격을 받았다고 전했습니다. 정동원의 매니저는 오늘 아침 할머니가 정동원에게 전화를 걸어 울었다고 전했습니다. 할머니는 정동원의 부모님이 서울로 이사하면서 동에서 카페 사업을 포기하기로 결정한 것에 대해 안타까움을 느꼈습니다. 전화로 할머니는 부모님이 오늘 아침 부동산에 카페를 팔러 갔다고 알렸습니다. 하지만 정동원은 할머니를 안심시키며 부모님이 이부진 회장과 새로운 카페 임대 계약을 맺기 위해 갔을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정동원의 부모님은 하동에 있는 카페를 이부진 회장에게 오 년 안에 십억 원에 다시 임대하기로 합의했습니다. 이부진 회장은 카페를 가장 잘 운영할 수 있는 최고의 매니저를 찾았으며 서울에서 정동원의 부모님이 커피숍을 찾는 일도 도와줄 예정입니다. 이로 인해 정동원의 부모님은 서울에서 새로운 도전을 시작하게 되었으며 이는 가족에게도 많은 변화를 가져올 것입니다. 정동원의 부모님은 서울로 이사한 후에도 정동원을 돌보면서 사업을 계속할 계획입니다. 또한 정동원의 동생인 정동혁은 서울에서 공부할 계획이 잡혔습니다. 이렇게 되면 어머니는 두 형제의 학업을 쉽게 관리할 수 있게 됩니다. 할머니는 정동원에게 자신은 하동에서 친척들과 함께 지낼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정동원은 추운 날씨에 돌봐줄 사람 없이 홀로 남겨진 할머니의 건강을 걱정했습니다. 할머니의 건강 문제는 가족 모두에게 큰 걱정거리입니다. 할머니는 부모님이 서울로 이사하는 것을 허락해 주셨기 때문에 아마도 할머니는 자신만의 계획이 있을 것이라고 믿습니다. 정동원의 외할머니는 부모님에게 서울에 와서 정동원과 정동혁을 잘 돌봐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십이 년이 넘는 시간 동안 정동원과 정혁은 가족의 온전한 사랑 속에서 지내지 못했습니다. 이제는 부모님이 서울로 이사하여 정동원과 정동혁을 더 잘 돌볼 수 있는 가장 좋은 시기입니다. 이로 인해 두 형제는 더 안정된 환경에서 성장할 수 있을 것입니다. 정동원의 부모님은 정동원이 서울에서 음악과 스포츠 등 다양한 활동에 참여할 수 있도록 도울 계획입니다. 할머니는 여전히 하동에서 친척들과 함께 지낼 계획이지만 정동원은 할머니의 건강을 계속해서 걱정할 것입니다. 팬들은 이 소식을 듣고 정동원 가족의 새로운 출발을 응원하기 위해 많은 격려와 지지를 보내고 있습니다.